네, 안녕하세요. 네, 중간에 서주시고요. 네, 정면 한번 봐주시겠습니다. 네, 입짧은햇님 씨. 오른쪽도 한 번만 봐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입 짧은 햇님 씨. 네, 네, 반대쪽도 한번 봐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간단하게 인터뷰 진행할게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일단 2020년 이끌어갈 푸드 크리에이터로 선정이 되셨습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네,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이렇게 뜻깊은 상을 주셔서 저는 너무 영광이고요. 2020년에도 건강한 먹방 하라는 뜻으로 알고 재미있는 방송 많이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특히나 최근에 뭐 예능 프로그램 놀라운 토요일에서도 활약을 하고 계십니다.
아, 네네.
혹시 먹방 이외에 또 도전하고 싶은 분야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제가 여행을 또 좋아해서 여행 다니면서 이제 맛있는 것도 같이 소개시켜드리면서 팁도 알려드리면서 그런 방송 한번 해보고 싶어요.
네, 그럼요. 저 바로 찾아보도록 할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업데이트 되는 대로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럼 하나, 둘, 셋 하면은 퍼스트브랜드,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화이팅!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화이팅! 하나, 둘, 셋! 네, 감사합니다. 입짧은햇님 씨 시상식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